오늘은 구정 명절의 마지막, 연휴 마지막이면서 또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날입니다. 바쁘게 정신없이 밀려가는 우리 현대인의 삶 속에서 명절은 우리에게 한 박자 쉬면서 갈 수 있는 시간이 되고 또 가족들과의 따뜻한 만남을 통해서 사랑을 재확인하고 새롭게 충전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입니다. 미국의 풀러 신학교에서 가족사회학을 강의하는 잭 볼스윅 교수가 오늘날의 모든 가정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날의 가정은 전통적인 가정이 있고 또 현대적인 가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성경적인 가정이 있다. 그리고 그 가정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가정이 그렇게 구분되어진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남편이나 부모, 이러한 가부장적인 권위가 가정을 주도할 때 그것은 전통적인 가정입니다. 전통적인 가정에는 엄격한 질서가 있어서 좋지만 반면에 또는 학대와 어느 정도 통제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현대적인 가정은 주인이 없습니다. 자유는 있지만은 무질서하고 혼란한 것이 현대적인 가정이다. 그렇다면 성경적인 가정의 주인은 누구신가? 그것은 마땅히 당연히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가정의 주인이 될 때 거기에는 자유가 있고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리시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면 그 가정 속에는 무한한 자유가 찾아오면서 동시에 아름다운 질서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가정, 우리의 가정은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경험하고 또 그것을 실감하면서 사는 이런 축복된 가정의 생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그 집단적인 가정, 유다 백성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방나라 앗수르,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하게 되고 왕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공격하면서 왕과 그의 가족도 또 그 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 가족들도 지금 완전히 성 안에 갇히고 둘러싸여 있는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위기 가운데에서 어떤 방향으로 이들의 삶이 전개될 것이냐, 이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꼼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 앗수르 왕이 이렇게 외칩니다. 산헤립이, 산헤립이 말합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독안에 든 쥐다. 너희들이 둘러싸여 있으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말을 하면서 지금 버티고 있느냐? 이런 위협과 공격입니다. 여러분, 명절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팀이 멕시코하고 경기를 했죠. 멕시코하고 경기를 했는데 그 경기장에는 일방적으로 멕시코 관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한국의 교민들도 있지만 그 숫자나 함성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 아나운서가 그 해설위원, 과거의 축구선수였던 이영표 해설위원한테 그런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경기장 분위기가 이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선수들은 영향을 받게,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했어요. 당연히 이런 환경이면, 이 정도의 환경이면 선수들은 뛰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러한 그 압도적인 환경 속에서 함성 소리에 눌릴 수도 있지만 곧이어서 브라질에서 월드컵이 열리는데 오늘의 이러한 상황은 우리 선수들에게 반드시 좋은 훈련의 기회가 됩니다. 아, 그 이영표 해설위원이 그렇게 말을 마무리를 짓더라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오늘 일방적으로 공격하고 위협하면서 하나님의 가족들을, 백성들을 에워싸고 포위하는 상황. 이것은 위기이고 두려움이지만 동시에 아주 좋은 훈련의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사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러한 모든 에워싸임과 위협과 공격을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자 하는 결단이 백성들의 입술에서 튀어나옵니다. 사 절 하반절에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고통의 때, 위협의 때, 지금 모든 하나님의 가족들, 백성들은 우리가 결단코 우리의 생명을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던져버리지 아니하겠다. 어찌 앗수르 왕들이 쳐들어와서 모든 물들을 다 얻게 할 것인가? 그대로 두지 않겠다. 이들의 고통과 위협을 감내하는 결단의 외침입니다. 지금도 여러분 물이 중요하잖아요. 이 당시에는 더하죠. 예루살렘 성 안에 갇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물을 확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요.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있는 앗수르 군대의 입장에서도 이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달 정도 걸릴 싸움이 아니거든요. 성을 포위했으면 그 다음에 그 성 높이만큼 흙을 쌓고 토성을 쌓으면서 같은 높이만큼 됐을 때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싸움 전술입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공격하는 앗수르 군대에도 물을 확보해야 됩니다. 식량과 함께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 안에 갇혀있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도 이 물을 그대로 놔둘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우리가 그대로 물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그 당시에 물을 확보하는 방법은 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솟아나는 샘이 있고, 두 번째는 파서 확보하는 우물이 있고, 세 번째는 관을 뚫어서 성 안으로 물이 흐르게 하는 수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사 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았다. 이것은 앞에 두 가지를 막아버렸다는 거예요. 샘과 우물. 바깥에서 공격할 수 있는, 확보할 수 있는 물의 근원들을 다 막아버린 겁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우리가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물을 얻어가는 것을 가만히 볼 수 있겠느냐. 어려움의 때, 고통의 때, 공격과 그 위협이 우리 인생 가운데 다가올 때 우리는 오늘 이 백성들의 외침과 결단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멘.
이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함부로 포기하거나 생명을 함부로 던져버리거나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쓰러지지 않겠다고 하는 이런 결심과 의지를 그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세군의 창시자였던 윌리엄 부스가 이제 죽을 날이 임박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대표로 와서 아버지, 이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셔서 사인해 주시면, 이 서류에 사인을 해주시면 우리가 나중에 재산을 정리하는데 굉장히 편하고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자 이 윌리엄 부스는 고개만 조용히 끄덕거렸다고 합니다. 이제 그가 서류를 내밀자 가까스로 마지막 힘을 다해서 그는 거기에다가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즉시로 그 서류는 봉함이 되었습니다. 얼마 후에 이 부스는 세상을 떠났고 가족들은 그 서류를 열어보았을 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을 보면서 가족들은 굉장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 서류에는 결코 자신들의 아버지 윌리엄 부스의 사인이 들어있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마지막 서류 끝부분에 그 서명란에 대신 누구의 이름이 있었느냐? 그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윌리엄 부스, 그가 마지막까지 붙들고 살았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자녀들이 인생을 살면서 붙잡고 살기를 기대했던 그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가 세상을 떠나면서 남기고 싶었던 것은, 자녀들에게 주고 싶었던 것은 돈이 아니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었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구정명절을 우리가 지나면서 우리의 가정도 때로는 힘들지만 우리의 가족과 친척들의 가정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백성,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되었다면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는 그 어떤 공격도 어떤 위협도 결코 하나님의 사랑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앗수르의 정체를 생각해 봅니다. 앗수르가 누구입니까? 앗수르 왕 산헤립과 그 모든 군대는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갔던 이민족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앗수르는 바로 여전히 주님을 믿지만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기보다는 내 마음과 생각대로 나의 인생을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는 내 안에 있는 육신의 세력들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앗수르는 종종 우리에게 공격을 가하는 악한 영들입니다. 악한 영들이 얼마나 세상을 공격하고 불신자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마음과 생각을 공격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잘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앗수르는 바로 우리의 환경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길을 달려감에 있어서 우리를 위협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어려운 여러 가지 환경들이 바로 앗수르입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이런 앗수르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갇힌 것처럼 에워싸여 있다고 하면 오늘 백성들의 외침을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이들은 말했습니다. 어찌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 앗수르 왕들에게 물을 그대로 넘겨주겠느냐. 결코 나의 생명, 나의 신앙, 나의 믿음, 그리고 가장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나의 인생 가운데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그들의 외침이요 결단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축구 이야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니, 안타깝게도 저는 그걸 경기를 다 보지 않았는데 우리나라가 사 대 영으로 졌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제가 딱 핸폰에서 인터넷 뉴스를 잠깐 검색하고 조금 전에 왔는데 미국한테도 이 대 영으로 졌어요. 참 안타깝습니다. 사 대 영으로 지고 있을 때 저희 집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왜 꼭 내가 보면 우리나라가 지지? 응? 내가 축구 경기를 모처럼 보면 꼭 진다는 거예요. 그 영원히 안 봐야 돼요. 결과만 봐야 돼요. 속상해서 하는 말이죠. 여러분 얼마나 쓰라립니까? 사 대 영으로 졌어요. 아무도 축구하면서 그 국가대표 선수들이 제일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 경기에는 사 대 영으로 질 거야. 상상도 안 했습니다. 얼마나 쓰라린 경험입니까? 그런데요, 이런 쓰라린 경험들이 우리에게 주는 커다란 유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 대 영의 경기는 결국 우리나라 국가대표의 현재 수비와 공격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아, 그래서 어디를 보완해야 할지 그것을 잘 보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공격 능력을 준비하고 갖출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집니다. 이제 여러분 오 절 말씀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앗수르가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위협하고 공격할 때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었다. 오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에워싸고 있는 이 앗수르의 공격이 치열하고 우리에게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건 뭘까요? 우선 힘든 일이겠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나를 보완하는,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했는데 어디가 얼마나 허약한지, 어디가 얼마나 거짓되고 추악한지 이것을 다 객관적으로 보게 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그것을 보기 때문에 보완할 수 있고 새로운 신앙의 능력과 결단을 갖추는 기회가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얼마나 조목조목 여기서 오 절에서 말씀해요. 아니, 무너져 있는 성벽도 잘 몰랐어요. 성벽 한 군데가 무너져 있는지 그것을 보수했습니다. 망대를 높이 쌓습니다. 또 외성까지 둘렀습니다. 그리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했다. 이 밀로라고 하는 말이 수로를 의미합니다. 수로. 곧 저 성 바깥에 있는 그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여서 지하로 뚫어가지고 성 안에서 물을 끊임없이 공, 공급받을 수 있는 그 수로, 그것을 다시 재정비한 겁니다. 만약 앗수르가 쳐들어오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자신들의 약점과 부족함과 연약함을 보완할 수 있는 계기를 그들은 결코 가지지 못했습니다. 제가 명절을 몇 년 동안 지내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들은 일찍이 다 돌아가셨고 저희 집에 이제 제가 장남이기 때문에 사남매 중에서 장남이라 명절 되면 다 저희 집으로 옵니다. 쉽지 않죠? 명절을 준비하는 과정은 참 힘듭니다. 음식 준비하고 이것저것 분주하고 또 많은 애를 씁니다. 물론 가족들과의 만남이 그립고 너무 사랑스럽고 좋은 시간들입니다. 그럼에도 또 피곤함도 있고 수고와 애씀이 있어요. 명절이 끝나고 가족들이 다 친척들이 돌아갔을 때 가만히 보니까 이러한 명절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두 가지가 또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집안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모릅니다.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청소는 해야지 하면서도 구석구석 청소를 못해요. 아, 근데 우리 집에서 명절을 이제 치르는데 다 오니까 청소 안 할 수 있어요? 적어도 명절 끝난 다음에 조금 얼마 동안은 깨끗합니다. 주방도 깨끗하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다 깨끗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익이 있더라고요. 그게 뭔지 상상이 되십니까? 명절을 명절답게 준비하면서 음식을 만들어 놨더니 아마 며칠 동안은 반찬거리가 풍성합니다. 뭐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며칠 동안은 반찬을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유익이 있어요.
예, 웃는 분들은 다 그렇다는 뜻인 줄 알겠습니다. 아, 이 명절이 주는 유익 중에 또 중요한 두 가지 유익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앗수르가 예루살렘 성을 둘러쌌을 때 약점과 연약함들이 보완되는 중요한 계기도 되면서 우리에게 더 큰 도전을 주는 기회가 됩니다. 그게 뭔가 봤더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말과 이론이 아니라 바로 그러한 공격과 위협 앞에서 실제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아멘.
이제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앗수르와의 그 대면 속에서 수로를 만들고 성을 보완하고 그렇게 모든 것들을 방비할 뿐만 아니라 바로 그 지점에서 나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실제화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육 절에 보세요. 팔 절까지 말씀해 보니까 왕 이 히스기야가 믿음의 실제화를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줍니다. 사람들, 지휘관들, 백성들을 다 거느리고 육 절에 보면 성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무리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그렇군요. 어려움과 고통과 공격과 위협이 있을 때 제일 필요한 거는 위로입니다.
아멘.
이게 제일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신앙의 실제화를 이루는 사람이에요.
아멘.
그 위로의 내용이 칠 절, 팔 절에 계속 나오죠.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앗수르 왕과 그의 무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것은 육신의 팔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은 최선을 다해서 방비하고 준비해 놓은 다음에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면서 이 담대한 믿음의 언어, 믿음의 행동을 보여줍니다. 신앙의 실제화는 이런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인들은요, 다 갖춰지고 이루어졌기 때문에 감사하고 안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방비하고 최선을 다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오는 모든 공격 앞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믿음으로 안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부도가 나고 자녀가 속을 썩이고 몸에 질병이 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왔을 때 나의 믿음을 보완하고 객관적으로 보는 그러한 시기가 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믿음의 말을 선포한다면 그 지점에서 우리의 신앙은 이론과 생각이 아니라 실제화되는 축복의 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멘.
이제 히스기야 왕뿐만 아니라요, 백성들의 믿음도 실제화됩니다. 그들의 반응을 보면 알아요. 어떻게 말씀합니까? 팔 절 끝부분에 나오죠. 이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담대하게 믿음의 언어를 선포하고 이야기했을 때 백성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렇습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아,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곁에서 싸우시고 대신 싸우시는구나. 우리 인생 속에서 이것을 잊어버리고 있었구나. 단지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군대의 공격만 보고 있었구나. 드디어 그들은 마음속에서부터 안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바뀌어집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의 실제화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의 실제화예요. 그리고 믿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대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것이 신앙의 실제화입니다.
아멘.
우리의 모습을 좀 보십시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급한 일이 생기면, 답답한 일이 생기면 우리는 원망합니다. 아무개를 원망하고 아무개를 미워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하나님을 향해 원망합니다. 더 밑으로 떨어지면 나는 하나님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소용없다. 이렇게까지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 일 속에서, 그 사건 속에서 우리가 뭘 말하고 있습니까? 뭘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그 지점은 우리의 신앙이 실제화 될 수 있는 축복의 순간입니다.
아멘.
만약 히스기야처럼, 그리고 그의 말을 듣고 안심하고 있는 백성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반응한다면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의 신앙을 반드시 실제화 시킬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여기까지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항상 신앙이 실제화되는 것과 동시에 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원수의 유혹과 우리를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원수의 유혹과 또 공격이 더 극심한 겁니다. 이제 구 절과 십 절이 바로 그 말씀이죠. 드디어 앗수르 왕 산헤립이 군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라기스를 쳤고 예루살렘을 치기 위하여 신하들을 파송해서 사람들에게 외치게 말하, 외치고 있습니다. 이 십 절 말씀이죠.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그래요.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이 이겁니다. 에워싸여 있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의뢰하고 있느냐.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원수 앗수르 왕 산헤립은 우리에게 이것을 오늘 도전합니다. 너희 형편을 좀 봐. 네가 경제적으로 어, 잡을 것이 있어. 몸의 건강이 있어. 배경이 있어. 백이 있어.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현실을 좀 봐. 너는 이렇게 에워싸여 있으면서 뭘 생각하고 있어? 나를 따라와야지. 이렇게 유혹하고 이렇게 끈질기게 속삭이며 공격합니다. 반대로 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원수의 공격입니다.
아멘.
그러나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 쭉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단지 원수의 위협하고 유혹하는 말에 불과합니다.
아멘.
우리가 반응하고 나가야 될 것은 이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번 구정명절에요. 삼십 일 날인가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법원리에 사는 가족이 고향에 이제 그 친척들을 방문했는지 하여튼 내려갔습니다. 고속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다가 그만 가드레일을 그대로 들이받았다는 거예요. 뭐 차하고 부딪힌 게 아니고 누가 어떻게 한 게 아니고 본인이 달리다 실수해가지고 그냥 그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가족들이 좀 다쳤습니다. 이게 결국은 다 도착도 못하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삼십 일 날 돌아왔답니다. 그리고는 저희 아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야, 피씨방에 와라. 그렇게 연락이 왔답니다. 막상 친척들인지 가족들인지 만나고 싶었지만 가지 못하고 돌아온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마도 우리는 지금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일들 때문에 그 압력과 무게를 견디지 못하는 근심 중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에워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고통과 압력과 공격과 위협일지라도 너의 연약함과 무능함과 미련함과 죄악됨과 어리석음을 보완할 수 있는, 새롭게 능력으로 덧입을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되어진다.
아멘.
더 나아가서 너의 믿음이 말과 이론이 아니라 실제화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사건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이다.
아멘.
악한 영은, 육신의 세력은 이렇게 외칩니다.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네가 의뢰하려고 하느냐. 오늘 백성들의 반응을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찌 앗수르 왕들에게 물을 그대로 빼앗기고 나눠줄 수 있겠느냐. 이 결단, 이 결심이 우리에게 즉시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언제나 이 결단을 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앗수르가 공격하고 위협하며 우리를 둘러싸고 에워쌀 때에 우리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며 무슨 생각을 하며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오늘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을 다시 한번 비춰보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약점, 우리의 부족함, 어리석음이 보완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실제화되는 그 지점에 왔습니다.
아멘.
그것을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악한 영은, 육신의 세력은 반대로 우리를 끌고 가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무슨 말하고 무슨 생각하고 무엇을 의뢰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속삭일 때마다 우리는 오늘 왕과 백성들의 결단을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고 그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